抖音。
오전에 막 중국 사람들 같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밀려왔대요.
네.
근데 투표할 줄도 몰라가지고 그 직원한테 이거 투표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더라는 거예요.
아, 잠깐만요.
띠가 뭐 어떻게 되세요?
네?
무슨 띠예요?
띠가 어떻게?
아, 아, 이거 아, 얘기해 주실 수 있잖아요.
아, 죄송해요.
띠가 어떻게 되나요?
아, 죄송해요.
숫자 좀 세보실 수 있나요?
아니, 아니요.
손으로 숫자.
손으로요. 예.
들어가세요.
실제 사전투표를 하는 유권자 수를 헤아리고 있는데 선관위에서 발표된 사전투표자의 수는 그것과 큰 차이가 납니다. 실제 투표자 수보다 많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했는데 선관위의 답변은 이, 삼 퍼센트 차이에 불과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것이 선관위의 답변입니다.
한 열 장 정도 지플락 안에 있었는데 제 앞에서 그걸 열더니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골라가지고 꺼내서 들고 투표소로 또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분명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한 번 더 오면 진짜 육탄전이라도 벌여갖고 시민체포를 해버리려고 했거든요.
네.